반갑습니다 여러분, 갑돌이 부동산티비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충남 천안시 동남구 어, 삼룡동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저 길 건너에 보여지는 곳이 천안 삼거리 공원이에요. 삼거리 공원 맞은편에 우리 아주 오래된 이제 구옥 단독주택 매물이 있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뭐 주택 매물을 하기보다 이제 지구단위 계획 구역에 포함되어 있는 어 이제 구옥 이제 재개발 투자용 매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도로는 천안 시내에서 이제 신계리, 목천 이런 이제 동남구 쪽으로 가는 어 메인 도로가 되겠고요. 어 지금 뭐 여기도 천안 시내니까 어 이쪽 위쪽으로는 천안 시내 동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과 오늘 어, 소개해드리는 주택 모두 삼룡 이 지구 지구단위 계획구역 내에 포함되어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제가 우리 주택까지 간단하게 걸어가면서 대략적인 설명 드리고 어, 주택 외부 모습만 안내를 해드릴게요. 우리 주택 같은 경우는 내부에 세입자가 거주를 하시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주택 내부까지 제가 촬영을 하기에는 어, 이제 여건이 여의치 않아서 이제 외부 영상과 제가 주변 설명 드리면서 어, 간단하게 영상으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차 저기 메인 도로에서 우리 주택까지 한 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주변에 이렇게 상업용 시설로 이용하고 있는 이제 식당, 그리고 여기도 뭐 영양제, 어, 식당, 카페, 어, 뒤에는 조그마한 이제 캠핑장까지 위치하고 있고요. 어, 삼룡 이 지구 지구단위 계획구역 내에 어, 위치하고 있는 우리 주택입니다. 제가 <laughs> 여기 보시면은 이 강아지가 어, 우리 눈썹을 아주 예쁘게 그리고 있는 어, 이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유쾌하네요.
우리 주택 같은 경우는요, 대지가 육십 평이고 주택이 이십오 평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사용 승인을 받았고요. 주택의 구조는, 어, 조적조, 그러니까 벽돌 구조입니다. 그리고 지붕은 이제 기와 지붕으로 지어졌고요. 천구백칠십팔 년도니까 한 사십육 년 정도, 주택을 지은 지 한 사십육 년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앞으로도, 어, 조그마한 뭐 동물병원하고 이제 가축병원, 그리고 이제 창고들이 조금 있습니다. 상업용 시설로 이용하고 있는 창고들이 있고, 어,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어, 아주 오래된 원주민들이 거주하고 있는 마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앞에 이제 요런 주택 같은 경우, 우리 주택이나 요런 주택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린 시절 볼 수 있었던 그런 아주 그런 오래된 구옥 주택들의 모습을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택 같은 경우는 요 지금 안 골목을 통해서 들어가면 저 앞에 보여지고 있는 안쪽에 있는, 어, 파란색 기와지붕으로 되어 있는 주택이 우리 주택이고요. 앞쪽으로는, 어, 이렇게 이제 다른 분의 토지를 가로질러서 골목길로 들어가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 주택은 이제 뒤쪽 길로 딱 접해져 있어요. 제가 뒤쪽 길까지 가볼게요. 대지가 육십 평이고 주택이, 어, 이십오 평인데 오래된 옛날 집이니까 뭐 건물값은 다 녹았다고 보시면 되겠고, 토지 면적 기준으로 평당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토지 면적 기준으로 평당 삼백오십만 원씩 육십 평 계-, 계산을 하니까 총 매매 금액이 이억 천만 원이 되겠고요. 뭐 삼백오십만 원에 매입을 하셔서 나중에, 어, 뭐 토지 보상을 받고 뭐 주택 건축물에 대해서 일부 보상을 받는다면 최소 평당 뭐 오백만 원씩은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어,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이쪽으로 보시면은, 아, 여기쯤부터, 여기부터 우리 주택이고요. 여기 이제 파란색, 어, 기와 지붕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옛날 기와가 아니고, 어, 함석으로 이제 개조를 한 그런 기와 지붕이 되겠습니다.
현재는 어, 세입자가 어, 뭐 소액 임대료를 납부를 하고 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어, 지금 여기 보여지고 있는 지붕이 우리 주택이 되겠고요. 어, 뭐 실제 거주하실 분들은 뭐 세입자가 이제 만기 이후에 어, 거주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뭐 금액이 이제 소액이기도 하고 여기가 추후에 지구단위계획 구역 내에 포함되어 있는 우리 주택이기 때문에 어, 추후에 이제 이 자리가 이제 상가나 상가주택 이런 이제 주거에 필요한 생활 편의시설들이 위치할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이제 소액으로 투자해 보실 분들, 어, 향후 오 년 이내에 어, 이제 투자 금액을 회수하면서 이제 조금 투자를 어, 노려보실 만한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우리 주택이고요. 어, 이제 내부까지 조금 안내를 해드리면 정말 좋겠는데, 이제 세입자가 계셔서 조금 어, 실례인 것 같아 제가 이렇게까지만 어, 간단하게 영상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나머지는 제가 어, 위성사진 몇 장 어, 첨부해서 어, 현재 주택의 위치 표시를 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드릴 테니까 어, 위성사진 참고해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